부르면 간다! 해리포터 주아입니다. 여러분, 내년부터 시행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고교학점제인데요. 대구교육청에서 이러한 변화에 맞춰서 고교학점제 박람회를 개최했다고 합니다. 바로 이곳에서 다양한 부스들과 체험존까지 아주 가득가득 정보들을 가득 넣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떠한 도움들로 채워져 있을지 오늘도 저 해리포터 주아랑 떠나볼까요? 윙가디움 레비오사! 우! 와, 진짜 아니 이게 장소는 넓고 좋긴 좋은데 아니 뭘 모르겠다. 어, 좀 뭐 물어볼 사람이 필요한 것 같은데요? 아, 안녕하세요.
네.
고교학점제 박람회 정확하게 어떤 건지 좀 설명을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이번 고교학점제 박람회 같은 경우에는 내년 고일 친구들이 고교학점제 전면 도입을 대비해서 미리 고교 생활을 체험할 수 있도록 교과군별로 체험 부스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학교에 특색 있는 교육과정 중점 학교부터 시작해서 학교에 깔리지 않는 대구 온라인 학교 수강 신청까지 다양하게 체험할 수 있도록 꾸며놓았습니다.
와, 수강 신청까지요?
네.
직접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어, 네네네. 그래서 학생과 학부모님 모두 실제로 어떻게 수강 신청이 이루어지는지를 한번 체험해 볼 수 있고요.
와.
보통 무슨 오해를 하시냐면 대학교를 생각하셔가지고 어, 땡 하자마자 선착순을 보통 많이 생각하시거든요.
네.
그것이 아니라 고일이 되면요, 일 차에서부터 한 삼 차까지 아이들이 여러 번 신청하면서 신중하게 자신의 진로를 생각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것을 미리 한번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 조금 여유롭게 마음을 가지고 할 수 있겠네요.
네네네.
저도 혹시 한번 체험해 볼 수 있나요?
어, 네, 물론이죠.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시죠.
어, 그럼 한번 Let's go! 한번 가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네네네. 한번 가보시죠.
네, 윙가디움 레비오사. 오, 이 부스는 수학을 하고 있네요. 헉, 여기 열심히 지금 친구들이 수학을 풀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좀 다양한 프로그램이 부스 안에 좀 준비되어 있다고 했는데 지금 친구들은 어떤 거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저희가 그 새로운 교육 과정에 뭐 어떤 과목이 편성돼 있는지 학생들이 조금 재미있게 찾아보고자 이렇게 어, 숨은 과목 찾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니까 좀 재밌어요? 어때요?
수학에 대해서 잘 알 것 같아요.
네, 저도 생각보다 수학 과목을 좀 몰랐다는 걸 좀 알게 됐어요.
네.
중학교 수학하고 이 고등학교 수학이 좀 차이점이 있잖아요.
예.
근데 어떤 것이 좀 중요하고 또 뭐, 뭐가 달라졌는지 좀 굉장히 궁금한데.
고등학교는 조금 더 심화되면서 본인의 이제 전공이나 희망에 맞는 과목들을 배우게 됩니다.
어, 요- 여기 세 과목이 부모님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그 수능 치는 과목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쪽부터가 본인의 전공에 따라서 제일 중요한데, 어, 만약에 공대를 가고 싶다든지 이과를 가고 싶다는 학생들은 이 미적분학 이가 꼭 필요하고요.
아니 선생님, 저 이게 수학이 이렇게 다양한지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여기서부터는 공통 과목이고 여기서부터는 선택 과목 해가지고 수학이 이렇게나 다양해요.
네. 네. 네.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학교에서 이제 안내문 받아서 학부모, 학부모랑 학생들을 참여할 수 있는 이런 행사가 있다 해가지고 안내받고 이제 왔습니다.
와보시니까 확실히 어떤가요?
예. 사실 이제 너무 변화하는 입시 이런 거가 초등학교 때도 많이 들었는데 저희는 이제 계속 학생들이 계속 커가야 되잖아요, 엄마도. 근데 잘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궁금했는데 이런 기회가 있어가지고 한번 선택을 해서 왔고요. 또 쉽게 쉽게 설명을 잘 해주시고 일 대일로 이렇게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윙가디움 레비오사. 와, 진짜 사회, 과학, 어, 이거 과학, 어, 미래 scientist들이잖아. 지금 어떤 활동을 준비하셨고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잠깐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저희 부스에서는 이제 학생들이 고등학교 때 이제 진학해서 배우는 과, 과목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 수 있는 활동 준비했습니다.
하이젠베르크, 슈뢰딩거, 수많은 과학자의 논쟁과 해석이 이어졌다. 천재 물리학자 리처드 파인만이 양자역학을 완벽히 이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아, 진짜 양자역학 어려운데. 아, 근데 제가 조금 이렇게 수학도 들어보고 영어 들어보고 하니까 살짝 자신감이 생긴 것 같습니다. 이제 수강 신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고교 수강 신청 체험. 아, 여기서 체험을 할 수 있구나. 미리 고! 아, 고등학생이 아닌데. 한번 체험해 봅시다. 선생님, 선생님 혹시 저 잘 모르겠는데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제가 지금 신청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어떻게 좀 해야 될 것 같은지.
그런 학생들도 그런 어려움을 겪을 수 있거든요.
네.
근데 학생들이 이제 고교학점제에서 과목 신청을 한다고 해서 수강 신청한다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막 아무거나 신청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예를 들면 같은 과목을 두 번 동시에 신청할 수 없다.
네. 네.
그 다음에 필수 이수 학점이 있으니까 필수 이수 학점도 충족시켜야 된다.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 아세요?
아, 이게 업무를 조금 쉽게 편하게 학생들도 수강 신청을 조금 쉽고 편하게 빠르게 할 수 있도록 연구를 해가지고 제가 이거 엑셀 파일을 개발했습니다.
네.
정말요?
네.
우와, 아, 이거를 다 만드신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이렇게 잘하시는구나. 어쨌든 어쩐지 이렇게 쏙쏙 귀에 잘 들어오더라고요. 윙가디움 레비오사!
영어. 자, 달라지는 점이 그 선생님 입장에서도 좀 부담은 돼요. 학생도 부담되죠.
좀 와보니까 좀 어때요? 이런 행사 해보니까?
뭐 아까 특강도 듣고 여러 부스 체험도 해보니까 확실히 이제 고교학점제 이제 잘 이해하고 고등학교 생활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이렇게 고교학점제 박람회에 와보니까 이해가 안 되던 것이나 이제 헷갈리던 것들이 싹 정리되는 아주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연도에 못 오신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내년에도 또 있으니까 꼭 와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새로운 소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윙가디움 레비오사! 끝!